그럼 우리 집 에어컨이 인버터형인지 정속형인지부터 알아야 되는데요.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. 에어컨에 붙어있는 라벨지 또는 케이스에 인버터라고 쓰여 있다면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지만 인버터라고 적혀있지 않을 경우에는 정격 능력, 소비 전력, 운전 전류의 정격, 중간, 최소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면 인버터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이유는 인버터형에는 절전 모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. 절전 모드로 들어갔을 때 전력을 적게 쓰기 때문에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가끔 요즘 나오는 에어컨이 정속형 에어컨이 어디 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아직 정속형 에어컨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많은 분들이 제습 기능을 사용을 하면 냉방 모드보다 전기료가 절약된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요. 에어컨의 냉방 기능과 제습 기능의 작동 원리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에어컨의 가장 주된 전기요금은 실외기 작동 여부이기 때문에 선풍기 바람처럼 풍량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면 전기료를 절감하는데 제습 모드는 큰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